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1월 13일 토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774일째입니다. 힘차게 한번 외쳐보! 전에 어제 이렇게 고명환 미역국밥 오늘도 생일 팝업 스토어를 하루간 운영을 했습니다. 어제 영상 뒷부분에 제가 살짝 광고를 해서 많은 분들이 그래도 오셨습니다. 대전에서도 성심당 빵을 사가지고 오셨고, 꽃다발도 사가지고 오시고, 커피도 사다 주시고, 정말 오셔서 맛있게 뭘 사갖고 오라는 거 아닙니다. 그냥 오셔서 또 맛있게 드셔주시고 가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따끈하게 미역국밥과 제육볶음을 무료로 여러분들께 대접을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뭔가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생각이 나면 한번 저질러 보는 거, 이거 너무나 좋습니다. 제가 한번 해보니까 요런 통, 이 통 하나 미역이 9,000원이 안 합니다. 8,700 몇십 원인가 하고, 그 다음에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자, 지금 계산을 해봤는데 미역만으로 한 그릇당 112원, 뭐 그 다음에 참기름, 무, 액젓, 청양고추, 국간장, 소금 딱 요렇게만 넣었는데, 요런 거 해가지고 쌀까지 해서 한 그릇 단가가 487원입니다. 487원. 그래서 제가 5,000원에 팔겠다. 쌀까지 밥까지 해서 487원. 원재료만. 물론 여기에 이제 인건비랑 뭐 임대료, 그 다음에 뭐 가스비 등등 이제 계산해야 되지만 재료비만 487원이에요. 그래서 어제 해보니까 야, 487원 들여서 만든 국밥인데 너무 맛있었다. 이거는 활용도가 좋다. 이런 어떤 검증을 우리가 머릿속으로 상상하는 거와 실제로 저질러 봤을 때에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완해야 될 그런 부분들에 대한 생각들, 이런 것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건 너무 즐거웠습니다. 뭔가를 새로 떠올려서 그에 대해서 도전해보고 뭔가를 저질러보고, 저희 저질른다는 말, 최소한의 금액으로 저지를 수 있는, 어제 뭐 한 20만 원 정도 제 돈을 썼는데 20만 원 들여서 200억, 2천억 의 어떤 수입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지혜, 깨달음, 그리고 자료를 얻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망설이지 마시고 뭔가 생각이 나면 최소한의 자본으로 해서 저질러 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저도 그런 기회가 돼서 저질렀는데요. 요 미역국밥 다음에 이제 잡채밥을 한번 저질러 볼 생각입니다. 어떤 날에 제가 또 갑자기 광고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찾아오시면 제가 무료로 잡채밥을 또 한 50인분 정도 공급을 해 드리겠습니다. 그런 끝까지 보시라고 제가 <laughs> 뒷부분에 주로 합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뭔가 마음에 뭔가 두려움이 있고 이래서 시작 못하시는 일들을 오늘 한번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1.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학부를 읽을 수 있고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8. 나는 저녁 7시까지 먹는다. 난 소식한다. 난 건강하다. 9. 이런 식으로 꼼꼼하게 레시피를 개발해서 음식을 만들었더니 내 음식 K푸드의 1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다. 10. 이런 인생의 해답을 적은 내 책이 8월 27일에 출간된 내 고전에 관련된 책이 종합 베스트 1위가 됐고 영어로 전 세계어로 번역돼서 전 세계로 수천만 부가 팔려 나갔다. 11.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천일동지 여러분, 뭔가 망설이는 그런 일이 있으시다면 지금 저질러 볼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여러분께 드립니다. 그러면 지혜가 생깁니다. 우리 그냥 들이대고 그 다음에 자료를 찾아서 지혜를 그리고 깨달음을 얻은 후에 그 경험으로 큰 돈을 이미 벌었다. 그러므로 그냥 저질러라. 두려워하지 말고 저지를 수 있는 용기를 여러분께 드립니다. 제가 팍팍 밀어 드립니다. 이 모든 힘의 에너지를 받아라. 우리 내일 저지르고 만나요. 잡채밥은 조만간에 또 할 거니까 끝까지 여기까지 보세요. 요 다음에 이결 수도 있지요. 지금 지금 <laughs> 잡채밥 기다려주세요.